충전식 야간조명 어두운 밤, 완벽한 빛의 솔루션. Baseus의 야간조명 매달아두는 자석 LED 테이블 램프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발광량이 육십 다시 이백사십구로 조절 가능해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충전식이라 이동이 간편합니다. 이 램프는 이머전시 사용법으로 다양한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디자인으로 침실이나 주방 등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오 볼트 전압의 LED 전구 덕분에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죠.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안전하고 밝은 조명을 원하신다면 이 램프를 추천드립니다. 샤오미의 LED 밤빛 모션 센서 벽 램프는 야간 조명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전압 파이브 브이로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죠. 특히 모션 센서 기능이 있어 자동으로 켜지는 점이 정말 유용합니다. 화학물질 걱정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아이 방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램프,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Baseus 마그네틱 컴퓨터 스크린 라이트는 현대적인 작업 공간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책상 램프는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터치 on off 스위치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발광량은 육십 다시 이백사십구로 조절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. 화학물질 걱정 없는 안전한 설계와 씨씨씨, C, 에프씨씨, 로즈 인증으로 신뢰성을 더했습니다. 노트북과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독서 등으로도 활용 가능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스타일리시한 작업 환경을 완성해 줄 것입니다.